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포천 이동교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일단은 오늘 보여드리는 현장은 특가 세대로 2억대 초반에 나와 있는 딱 한 세대고요. 또 다른 동, 총 8개 동이기 때문에 다른 동 또 한 동도 한 동 자체가 또 특가로 나와 있는 세대입니다. 여기는 1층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2억대 중반, 기준층은 2억대 초반, 그리고 복층은 2억대 중후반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3억이 안 넘어가는 현장이고요. 그만큼 정말 금액을 많이 인하를 했다라는 거고, 거실, 주방, 방, 다용도실 정말 다 큼지막하게 나져 있는 오늘의 현장은 방 3개, 화장실 2개와 3베이 구조의 정남향 세대입니다. 입구부터 빠르게 출발하겠습니다. 자, 전실 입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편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랑 단자함은 바깥으로 빠져 있고요. 중문은 화이트 철제 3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습니다. 우측편에는 허리라인 선반 기준으로 위에 3칸, 아래 3칸, 그리고 밑에는 띄움 시공도 다 되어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안으로 들어와서 거실부터 먼저 좀 볼 건데요. 여기가 거실이 주방이랑 상당히 큼지막하게 나져 있어요. 거실 폭은 4500 정도 나오는 넉넉한 거실 사이즈에 좌측편 TV art wall 쪽 같은 경우는 폴리싱 타일, 우측편의 소파 아트 월은 소파 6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 앞에 창호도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지만 보호 필름지가 붙어 있기 때문에 앞동과 낮에는 아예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불 켜면은 어느 집이든 다 보이기 때문에 그 점은 감안해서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동간거리는 차량 3대 정도의 동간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채광은 들어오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LG 걸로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방을 제외한 전체적으로 다 화이트 톤의 폴리싱 타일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주방 공간 같은 경우는 11자형으로 나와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은 앞뒤 무릎라인 legroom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앞뒤로 6인까지 최대 식사가 가능합니다. 아니면은 식탁을 무조건 두셔야 된다 그러면은 앞쪽 공간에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최대 8인용 식탁까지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키친핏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은 화이트와 그린 톤으로 마감 처리를 잘 해놔서 색감 조합도 잘 된 것 같아요.
싱크볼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 주방 환기창 당연히 낮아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하이라이트 인덕션 3구 들어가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이 여기가 웬만한 방 사이즈 정도의 다용도실 공간에 양창으로 나져 있거든요. 환기하실 때도 전혀 걱정 없고 세탁기랑 건조기 뭐 타워형으로 하셔도 되고 병렬로 하셔도 되고 4대를 두셔도 되고 정말 큼지막하게 나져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여기 팬트리 공간처럼 같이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첫 번째 안방부터 볼 건데요. 안방은 TV art wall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 게 안방이고, 안방 사이즈는 13자, 12자 정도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의 양창으로 나져 있기 때문에 막힘 없고 채광도 정말 좋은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각방 보일러 온도 조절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으로는 완벽한 숲세권을 바라보고 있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과 부부 욕실이 또 분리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에 파우더룸 그리고 시스템 행거가 기역자로 설치가 되어 있지만 우측에 두 칸 정도 더 설치하시게 되면은 부부가 같이 옷을 수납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실 것 같고요. 부부 욕실도 상당히 큼지막하게 나져 있거든요. 일단 젠다이 선반은 뭐 벽돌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 아니지만 유리형 선반 나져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안쪽으로 샤워까지도 넉넉하게 할 수 있는 부부 욕실 공간에 파티션 하나만 설치하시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화이트 톤으로 좀 더 화사한 느낌 받으실 수 있는 부부 욕실 공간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넘어가서 소파 아트월 바로 뒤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인데요. 여기는 반듯한 정사각형 구조에 10자 10자 나오는 방 사이즈이기 때문에 붙박이장, 침대, 책상, 가구 3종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의 작은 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이 세 번째 방에는 붙박이장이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방보다 0.5자 정도 작지만 9자 반 10자가 나오기 때문에 작지 않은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는 이쪽으로 붙박이장이 매립형으로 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별도로 또 나져 있기 때문에 슬라이딩 도어까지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바로 옆에는 메인 욕실 나와 있는데요. 메인 욕실도 상당히 넓게 그리고 길게 나와 있거든요. 파티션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밑으로 양변기, 세면대 들어가 있고, 메인 욕실은 부부 욕실이랑 틀리게 그레이와 아이보리 톤의 타일로 마감 처리를 잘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현장은 특가 세대로 나오는 딱 한 세대, 여기가 총 8개 동인데 딱 2개 동만 정말 금액 인하를 많이 해서 2억대 초반으로 나오는 현장인데요. 최소 실입주금은 1,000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현장은 전부 다 방 사이즈가 기본 10자 정도 나오는 사이즈에 거실은 4m가 다 넘는 사이즈. 자, 그리고 타입은 총 3가지 타입으로 가지고 있고 구조는 테라스 세대와 기준층 그리고 복층 세대도 남아있기 때문에 꼭 한번 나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